그러니까 이 문제가 어.
판별식 쓰는데 답지.
그러니까 판별식 써서 K 값은 구하게 되는 건데 당연히 그 접할 때보다 이상이어야 이제 뭐가 되는 거야? K가 두 점에서 만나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어차피 판별식을 쓸 필요가 없는 게 판별식이 영인 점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직선이 이렇게. 맞아? 그럼 걔보다 조금 올라가서 피큐가 지금처럼 있으면 오피, 오큐가 예각이지. 근데 우린 최소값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봐봐. K가 영일 때가 지금 이거지. 이 직선이지. K가 영일 때가. K가 영일 때보다 올라갔을 때 지금 이런 데가 어때? 오피랑 오큐가 둔각이 되지.
네.
무조건 둔각이 최소일 수밖에 없잖아. 예각이면 양수인데 둔각이면 음수니까. 그러니까 굳이 판별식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이 문제는. 뭐 엄밀하게 말하면 써도 되겠지만은 뭐 답을 구하고 있는 입장에서 우리가 판별식을 쓸 필요는 없는 거거든. 근데 이게 그림으로 풀리기가 힘든 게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올라간다 치자. 계속 영원히 올라갈 거 아니야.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 있어버리게 되면 얘들아 여기가 요 벡터랑 그 다음에 요 벡터, 아이고 뭐야 이거, 이만큼 벡터랑 <clears throat> 이제 이만큼 벡터 해준 게 예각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예각이 되기 전에 둔각 어딘가에서 우리가 최소가 잡힌다 이 소리인 거 맞아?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그림으로 상상하기가 이게 거의 힘들단 말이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아 K가 여기 어딘가 여기 이런 데 있어가지고 좀 둔각이 되면서, 그치? 둔각이 되면서 어, 어떻게 돼주면 최소가 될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뭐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 부여를 하기도 힘든 거고. 이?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 뭐라 그래야 되니? 점을 좀 잡아가지고 좀 풀어야 될 것 같아, 이 문제는. 일단은 오피에다가 이제 오큐 내적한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연립을 좀 해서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좀 들어요, 얘들아. 이거는 무슨 말인 줄 알지? 이 말 자체가. 호호, 그러면 y는 x제곱과 봐봐. Y는 x의 제곱이라는 이 차 함수와 y는 x 더하기 k의 교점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는 것은 이거의 두 교점을 알파랑 베타로 놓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p가 알파면 q는 뭐가 되는 거야? q는 베타가 지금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오피 벡터 자체가 알파 콤마 뭐가 되는 거야? 알파 제곱이 되지. 혹은 알파 콤마 알파 더하기 k가 되는 거지. 오피 벡터 자체가 베타 콤마 베타 제곱이든지 아니면 베타 콤마 베타 더하기 뭘로 볼 수가 있어? k라고 지금 볼 수가 있는 거니까 내적을 하게 되면 너희가 얘를 내적하든 얘를 내적하든 상관은 없거든. 근데 얘 내적하는 것도 괜찮은데 알파 베타에다가 알파 제곱에 베타 제곱이 내적값이잖아. 이거에 무슨 값 구하는 거야? 최소값 구하는 거야. K가 일반적으로 양수일 때 구하는 거야, 우리가 지금.
근데 알파 베타가 뭔데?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k잖아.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k제곱 마이너스 k니까 k가 몇일 때 최소야? 이분의 일일 때 최소인 거 알겠어? 됐어? k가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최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상상으로 풀 수가 없으니까 수식으로 가자 이 소리야. 됐어? 음.